독일의 로바 레니게이드 메가그립 레니게이드가 이렇게 all black과 에스프레소 색상으로 나오는데, 요 수입 등산화들은 사이즈가 유럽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육, 육 점 오, 칠, 칠 점 오, 팔, 팔 점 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 사이즈표를 올려놓을 테니까 잘 보고 구매할 때 본인 발 사이즈에 맞는 걸 구매하시면 되고, all black이든 에스프레소 색이든 간에 남녀 공용으로 나온다 하는 거와 무게가 오백팔십 그램, 육백오십 그램, 육백, 이백육십오 밀리미터 기준으로 오백팔십 그램 밖에 안 나가는 엄청 편하고 고어텍스 택이 달려 있습니다. 메가그립은 대체적으로 비브람창만 썼는데 이거는 국내 시판용으로 해서 캠프라인의 리치 엣지창과 같이 메가그립 레니게이드를 썼다 하는 말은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하는 겁니다. 택 가격이 삼십칠만 육천 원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구만 육천 원이 됩니다. 스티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.